호우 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김민기 선생님 다큐 보면서 이렇게 일 부, 이 부, 삼 부 중에서 내용은 제일 인상 깊었던 원우 씨한테는 뭐였어요?
네. 저 개인적으로는 공장의 불빛 이야기가 어, 상당히 어, 저는 그 과정을 이렇게 되게 이렇게 파편적으로만 알고 있었고 이렇게 흐름으로 쭉 알게 된 게 처음이었어요.
아, 이 부. 어. 네. 네. 네.
그래갖고 저, 저도 김민기 선생님에 대해서 중간에 어, 중간 어느 시점에 그분이 이제 돌아가셨다는 소문이 들었다, 돌았다라는 얘기는 저도 어렴풋이 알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다가 어느 순간 뭐 나타났다, 뭐 그러면서 이제 그랬었고, 저희 아버지가 어, 그래서 구십 년대 뭐 구십이 년, 삼 년 이럴 때 이제 양희은 선생님의 앨범을 사서 오셨었던 적이 있어요.
네. 아하.
그러면서 저는 처음으로 김민기 선생님 음악을 이제 듣게 된 셈인데, 아침이슬을 포함해서 노래들이 다 김민기 작사 작곡인 거예요.
네.
그래갖고 어, 양희은도 양희은이지만 김민기라는 사람에 대해서도 이제 아버지도 얘기를 해주셨고, 그래갖고 좀 관심이 이제 생겼었던, 이제 고랬던 시작을 좀 떠올리게 하는 게 그 공장의 불, 그 빛을 다뤘던, 또 그다음에 그 아침 이슬과의 그 시대의 어떤 불화를 다뤘던, 뭐 시대의 불화가 아니라 어쩌면 시대와의 호응일 수도 있겠죠.
음. 이 부. 네. 그쵸. 음.
를 다뤘었던 이 부가 좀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저도 원우 씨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저희 아, 아버지께서 가끔 이제 노래를 틀어달라고 하실 때 아침 이슬을 뭐 많이 들으시지만 양희은 거 말고 김민기 걸로 들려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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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더 편하네.
네. 음.
라는 이야기를 하셨었거든요.
네.
노래는 정말 양희은 씨가 너무 잘하시지만 그 참 대중가요의 어떤 감동은 단순히 가창력으로만 이루어지지 않는 게, 아, 않는다는 게 참 신기해요.
그쵸. 네. 그쵸.
뭐 양희은 씨도 정말 감동적인 싱어이지만 김민기 선생님의 그 어떤 말하듯이 아주 편안하게 읊조리듯 노래하시는 걸 듣고 있으면 뭔가 좀 정화되는 느낌이 있죠.
네. 그쵸. 네. 네. 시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맞아요.
네.
예.
음. 이거는 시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도.
어. 그리고 어떻게 이런 노래를 작곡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대단한데, 저는 그 이 부를 보면서는, 그 일 부를 보면서는 전 진짜 이 시대의 어른 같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일 부에서 정산하는 모습, 우리 사회에서 리더들은 어떤 모습을 갖춰야 할까, 우리가 정말 원하는 리더의 모습은 어떨까, 어른의 모습은 어떨까가 그 일 부에서 좀 그려졌다라고 하면, 저는 이 부에서는 이런 표현이 좀 정치적일 수도 있는데 되게 행동하는 양심이 이런 모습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네네. 그쵸. 네. 네. 어. 어, 네네네.
예. 왜냐하면 sbs 다큐에서 김민기는 직접적으로 운동권, 운동권과 결탁되어 있지 않다. 사상적인 그런 투쟁을 했던 사람이 아니다라는 증언들이 나오거든요.
네네. 네네.
정치인들까지 막 섭외가 돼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맞아요.
손학규 씨 막 이런 분들 나오셔가지고.
<laughs> 맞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그 시대의 정신을 외면했던 사람이냐.
음.
그게 저, 결코 아니라는 게 그 뒤껏 김민기를 보면 계속 나오는 거고.
그쵸.
제가 다큐를 보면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팔십칠 년 유월 항쟁 때 거리의 시민들이 어느 순간부터 이제 노동운동가는 조금 민중가요는 좀 안 맞으니 아침 이슬을 떼창을 했다고 하잖아요.
네. 네. 네네.
그 시위 현장에서 김민기 선생님도 계셨다고 하는데 그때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음.
이 노래는 이제 지금 그들의 것이다.
음.
어, 저는 이것도 굉장히 울림이 있었거든요.
그쵸.
어, 이게 어떤 운동권이냐 아니냐, 얼마나 많이 뛰었느냐, 얼마나 많이 요란을 떨었느냐, 이런 표현이 좀 그런가?
음.
얼마나 많이 그 떠들었느냐보다 진짜 그 시대를 위해서, 그 시대에 정말 필요한 것을 위해서 행했던 사람이 김민기 아닌가.
네. 네.
그게 그 이 부 공장의 불빛에서 공장 노동자들을 위해서 자기 그냥 목숨 걸고 위로하기 위해서 만든 앨범이나 이런 것들이 어, 어찌 보면 화염병을 드는 것보다도 더 큰 생명력이 있는 투쟁 방식일 수 있다.
음. 네. 음.
자기의 어떤 가치 실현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수도 있다. 그쵸. 물론 방식의 차이일 수 있지만 이게 저는 김민기, 인간 김민기는 되게 소년 같은 사람이고 그런 동시에 상당히 행동하는 행동력이 뛰어나신 분이면서도 또 개인주의자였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이제 하게 되는데 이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네. 네.
뭐 서울 경기고 서울대 나와서 완전 사실 완전 엘리트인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노블리스 오블리제 뭐 이런 얘기랑도 연결될 수 있어요.
네, 네.
자신이 갖고 있는 재능과 그런 것들을 사람들에게 나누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분이 원래 그러니까 전혀 의식화되어 있었던 분이 아니고 그냥 그 노래를 만든 것뿐인데 그 아마 군대도 제가 알기로 미군 카투사 같은 데로 <laughs> 가셨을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엘리트야.
<laughs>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그러니까 좀 되게 뭐 민중 가수라는 표현이 있지만 어떻게 보면 좀 민중 가수라는 말이랑 그 처음에 시작 단계에서는 별로 어울리지가 않는데 시대가 아침 이슬을 호출해낸 거죠.
예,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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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아침 이슬이라는 노래가 사람들에게 울림이 있었으니까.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럼 아침 이슬이 운동권 가요냐?
네.
그렇지 않거든요.
그걸 목적했느냐.
전혀 그렇지 않은 게 예를 들어서 이천십오 년 십육 년에 이화여대 학생들이 소녀시대 다시 만난 세계를 시위하면서 불렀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다시 만난 세계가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노래가 아니죠. 네.
그냥 사람들이 그 현장에 모여있는 사람들의 가슴을 공통, 그러니까 다들 같이 알면서 마음을 같이 이렇게 꿰뚫어줄 수 있는 노래가 필요한 거고, 그랬던 노래가 그 시대에는 아침 이슬이었던 거고, 그럼으로써 김민기 선생님의 말대로 아침 이슬은 더 이상 김민기만의 노래는 아니게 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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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래서 아까 조시 대표님이 얘기하신 게 이제 그 이한열 열사 장례식장 이제 이런 얘기에서 나오는데, 그러니까 사실 요 다큐를 보실 때 요 부분이 나오면은 이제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도 한번 유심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은데, 저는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김민기 선생님이 아침 이슬을 절대로 이제 더 그 부르지 않는다고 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 저간에 있는 심리는 뭘까? 단지 수줍음일까?
음.
혹은 겸손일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아침 이슬이라는 노래는 나의 바운더리를 떠나갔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쵸.
아, 일종의 공, 공공재다. 아.
그래서 더 이상 나만의 노래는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닌가.
음, 음. 그러실 수 있겠네요.
근데 그 뉘앙스가 이제 이런 거예요.
네.
김민기 선생님이 아침 이슬을 그 이한열 열사 장례식장에 있는 그 수, 수백만으로 느껴지는 그 군중들이 그 노래를 마치 장송곡처럼 부르는데 소름이 끼치더라.
네. 아.
근데 그 뉘앙스가 저는 마냥 긍정적이라고만 느껴지진 않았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러면서 그 다음으로 하시는 얘기가 어떤 뉘앙스냐면, 그래도 그 노래는, 어떤 노래는 그거를 부르는 사람들의 것이긴 하죠.
음.
라고, 그러니까 것이긴 하죠.
음.
라고 이렇게 뭔가 수용하는 채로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수용하는. 네.
그러니까 본인의 의사와는 관계가 없고, 그거에서 뭐 사람들이 아침 이슬을 시대가 호출할 때 김민기 허락을 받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김민기 선생님은 제 생각에는 그거에 대해서 사실 하실 말씀이 왜 없겠습니까마는 이미 나의 영역을 떠나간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은 부르지도 않고 그거에 대해 얘기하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원칙을 그냥 갖고 계신 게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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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도 그럴 것이 저는 사실 아침 이슬의 가사에 대해서는 뭐 박정희 정권은 이거에 대해서 <laughs> 뭐 민족의 태양이 어쩌고 왜 뭐 태양이 왜 붉게 타오르냐 막 약간 이런 <laughs> 이제 뭐 그런 거였다고 하거든요.
네.
근데 저는 요 가사에 대해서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침 이슬 가사에 대해서?
뭐 그냥 좋다 정도만 생각했는데.
저는 매우 일 인칭적인 가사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전 이건 되게, 이건 저 너무 어린 시절에 제가 했었던, 그냥 저만의 십 대 시절에 제가 했었던 뇌피셜인데, 저는 이게 광야 생활을 끝마친 예수님의 심정을 일 인칭으로 상상한 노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제가 한 적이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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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민기의 상상력을 발휘한 거죠.
네, 네.
뭐 어떻게 보면 이건 약간 좀 종교적인 노래일 수도 있겠다.
김민기 선생님의 노래를 그때 들으면 좀 종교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쵸.
네.
좀 되게 구도자적이고 성찰적이다 보니까 뭐 그런 걸 수 있는데, 그래서 사실은 뭐 이거에 대해서 뭐 전혀 이제 자- 뭐 잘못 짚은 거죠, 사실 박정희 정권에서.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럼으로써 오히려 그리고 이 노래의 어, 시대적인 사명을 더 만들어준 거기도 하고.
오히려 파급력을, 생명력을 부여했죠.
그렇죠. 그 당시에는 그 무슨 뭐 판금 딱지 붙여주는 게 사실은 그러니까 그 히틀러가 마치 퇴폐미술 그 전시회 한 것처럼 그 그 막 미어 터졌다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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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런 것처럼 판금 딱지를 붙이는 게 오히려 더 그렇게, 그렇죠.
자랑스러운 훈장이죠.
그렇게 되는 경향이 있었던 건데, 그거의 상징 같은 노래가 이제 아침 이슬이었던 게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 그런 생각도 해보는 거죠.
네. 음, 음,
요즘같이 한 곡의 노래를 재산으로 생각하는 그 심리가 강화된 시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우리가 음반을 소장하는 것이랑 음악을 스트리밍으로 듣는 게 사실은 다르거든요.
네. 다르죠.
예를 들면 이걸 되게 잘 보여주는 사람이 이제 머라이어 캐리의 그 크리스마스 캐롤인데, 우리가 예전에는 구십 년 그 앨범이 구십오 년도에 나왔어요.
네. 음,
그, 그 구십 년대 하여튼 중반에 나왔어요.
네. 맞습니다.
머라이어 캐리 앨범이.
네.
옛날에는 그 앨범을 한번 사면 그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노래는 평생 내 거였어요.
맞아요.
내가 언제든지 원할 때 들을 수 있고 꺼내서 들으면 그게 그 음악이 내 거라는 생각이었는데, 지금 스트리밍 시대로 바뀌면서는 그 음악은 그 만든 사람의 것이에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 사람 거를 잠깐 우리가 흘려들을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거예요.
음, 음, 음.
스트리밍을 통해서. 그래서 <laughs> 우리는 들을 때마다 다시 돈을 지불해야 돼요.
네.
건 by 건으로 지불하는 건 아니라 하더라도.
음,
그래서 뭐 좋게 보면 머라이어 캐리가 아직도 구십 년대에 낸, 낸 그 캐롤로 매년 지금도 연말마다 수십억 대의 돈을 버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한편으로는 또 세계, 이 세계 어느 곳인가에는 김민기 같은 사람도 있는 거예요.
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노래를 알지만 그 노래는 자기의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노래는 시대의 것이고 부르는 사람의 것이야. 내게 아니야. 라고 하면서 뒤로 물러나 있는 이 태도, 태도랄까, 이 마인드 세팅이 참 얼마나 희소한가, 얼마나 귀한가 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해보게 되는 거죠.
음. 음. 네.
때로는 약간 삐딱한 생각인데 한국 음악의 저, 저작권을 우리 시대가 좀 되게 과하게 보호해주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제가 간혹 할 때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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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우리나라 어느 순간인가 이십일 세기 인류가 음악 저작권에다가 엄청난 어드밴티지를 부여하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제가 받곤 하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음, 음,
근데 그런 시대의 흐름의 변화 속에 김민기 같은 사람도 있다. 그야말로 뒷것의 포지션을 고수하고 있는.
음. 그 다큐 어디선가 그런 말씀을 하셨죠. 뭐, 다 변해간다고 해도 이 자리를 뭔가 지키는 사람이 있어야 될 것 같다.
네. 네.
어, 그 정신으로 살아간다는 게 정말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그 얼마든지 주류 세력으로 편입할 수 있는 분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돈을 빌어서 뭔가 더 큰 사업을 할 수 있다라는 명분을 만들 수도 있는데 그런 공헌을 할 수 있다라고 이제 여러 가지 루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철저히 그거는 다 차단한 채 관객들에게 유료 구매를 통해서만 우리가 정산을 해야 한다라는 이 원칙은 약간의 우리 사회가 어쩌면 너무 많은 가치로 인해서 좀 잃고 있는 직업 윤리의 한 모습을 일깨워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했었습니다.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음. 네. 네. 그 다큐멘터리 중에 뭐 제가 장필순 씨 얼굴을 되게 오랜만에 봤는데 <laughs> 근데 장필순 선생님 얼굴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아, 반갑더라고요. 네. 그쵸.
<laughs> 되게, 되게 참 행복하게 지내고 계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제가 처음으로 장필순 씨의 실물을 공연장에서 본 게 예술의 전당 토월극장이었거든요.
예. 맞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토월극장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토월극장이 원래 이름이 토월극장이었어요.
음.
근데 지금은 이름이 씨제이 토월극장이거든요.
아,
그래서 그 앞에다가 이제 씨제이라는 이름을 붙이는 단계에서 굉장한 논쟁이 한번 있었어요.
그러네요. 네. 음.
이게 대기업이 하는 이런 거에 자본을 받아서 하는 게 이게 맞냐.
음. 네.
그리고 자, 그 후원을 하면 하는 건 고마운 일이지만 씨제이 토월극장이라고 그렇게 이름 갖다 붙이는 거가 맞냐 과연.
음. 네. 브랜딩을 하는 게.
어, 이게 뭐 공연은 보는 사람의 것이고 그 관객들의 몫인데 뭐 우리가 마치 씨제이의 공연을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눈치 보면서 이렇게 보는 것 같이 남의 집에 가가지고 눈치 보면서 보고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게 맞냐, 이 논쟁이었거든요.
그렇죠. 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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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어린 시절에는 아니 그래도 씨제이가 후원해주니까 공, 공연장이 존립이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입장이었는데 뭐 김민기 선생님이 씨제이 토월극장에 대한 입장이 어땠는지 모르겠으나 극장이라는 게 꼭 그렇게만 돌아가는 건 아닐 수 있어.
음. 음. 네. 음.
그렇게 자본의 논리로만 생각할 일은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 관점을 이제 한번 저는 좀 되새겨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맞아요. 종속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있기 때문에 물론 뭐 스폰서십을 하고 있는 여러 이제 기업들이 또 대단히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건 뭐 전혀 부정하지 않지만 김민기 선생님 같은 일종의 고집을 갖고 있는 예술가들이 또 귀하게 느껴지는 건 그 역시도 또 부정할 수 없는 거죠.
네. 네. 되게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는 면도 마-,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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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모든 사람들이 다 돈의 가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이 시대에 저분은 진짜로 그거 이상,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믿고 수십 년을 그 길을 걸어오셨구나.
네.
우리가 잠깐 잊고 있는 때에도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이제 그런 감동이 뒤늦게 찾아오는 것 같더라고요.
음. 김민기라는 사람을 제가 처음 접했던 거는 역시 아침 이슬이었어요.
음, 맞아요.
아침 이슬과 상록수, 이 두 곡이 가장 유명한 김민기 선생님의 음악인데요.
음, 맞아요. 네.
어, 그런데 좀 아이러니한 게 김민기 선생님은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안 하신다고 하잖아요.
네.
그것도 전 참 신기하게 느껴져요.
그쵸.
어떻게 하면 내가 잘하는 거 조금이라도 더 드러내서 돋보이려고 하는 게 그냥 시대 정신인데 이분은 이런 거를 오히려 감추고 있네.
그래. 지금 시대 정신인데. <laughs> 네.
근데 그, 그게 감추니까 멋있고 감추니까 더 귀하게 느껴지는 좀 아이러니가 있더라고요.
네. 네.
저 개인적으로는 아까 원우 씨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분 좀 구도자적인 정신이 있지 않나, 좀 종교인 같지 않나 라는 생각들을 저도 역시 많이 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종교에서 제일 특징적인 부분이 뭐냐면 고등종교에서 나타나는 모든 고등종교는 자기 비움이 있습니다.
네.
자기, 자기 부인이 있어요.
비움. 어. 어허.
근데 이 부분을 사실 현 시대의 종교인들이 그걸 못해서 욕을 많이 먹거든요.
음. 음. 비우지 못해서.
그 뭐, 예, 자기 비움보다 자기 채움을 자꾸만 실현하니까 대중에게 괴리감이 느껴지는 거죠.
네. 음.
그런데 김민기 선생님이 보여줬던 부분은 계속해서 자기를 부정하고 자기를 비우는 과정 아닌가.
네.
어찌 보면 종교인보다 더더욱 구도자적인 정신을 한 명의 예술인이 보여주고 있었다는 점이 저에겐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시대가 노인은 늘었지만 어른은 줄어든 시대거든요.
음. 그래요.
우리, 우리 시대가 지금 감지하고 감각하고 있기로 어른에 대한 예의가 없, 없는 이유는 어른이라고 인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예.
맞아요. 음. 음. 네. 정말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진짜. 음.
그런데 그러면 어떤 어른을 우리가 귀하게 바라볼 수 있을까? 김민기라는 사람을 그냥 필부로 느낀다면 우리가 정말 좋게 바라볼 수 있을까? 그냥, 그냥 뒤에 있었던 한 사람을 우리가 정말 귀하게 바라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하는데, 이 시대가 발견하지 못하고 외면하고 미처 그냥 치-, 스쳐 지나갔던 그런 사람들을 다시 재조명할 수 있게 해준 게 이번 다큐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아, 뒤에서 뭔가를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음.
뭔가 가치를 끝까지 고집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네.
그리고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결코, 결코 헛되지 않았다.
음.
어, 그러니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에도 또 다른 세계가 있을 수 있어.
네.
를 시청자들에게 한 번쯤 다시 일깨워줬던 부분에서 저는 이, 이번 sbs 뒤끝 김민기 다큐가 굉장히 큰 의미와 울림을 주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좀 봤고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그 권진원 씨가 말씀하셨던 사랑이라는 이야기를 직접 하지 않지만 정말 사랑이 많다라는 게 김민기의 인생이구나.
네, 네. 음. 네.
어, 직접 운동권 맨 앞에 나서서 운동하지 않았지만 자신의 삶을 통해서 행동하는 어떤 양심이나 행동하는 가치를 삶을 통해서 구현해냈던 사람이라는 점에서 정말 전 좀 찬사를 보내고 싶었고 개인적으로 되게 닮고 싶은 분이다.
네. 그쵸. 네. 음.
어, 라는, 내가 저 정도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을까? 그거 한없이 모자라지만 그래도 저런 어떤 일종의 표대를 향해서 가보는 좋은 귀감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계속 감동적으로 봤는데, 이번 시간에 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제일 좋아하는 김민기 선생님의 음악은 어떤 거예요?
네. 음. 네. 음, 김민기 작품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
네. 네.
아, 너무 많죠.
너무 많죠?
너무 많은데 한 개를 고르기가 참 어렵네요.
네. 네.
근데 일단 김민기 작품 중에 제가 드- 제일 많이 울, 울었던, 지금도 많이, 지금도 들으면 우는 노래가 있어요.
아, 울었어요? 네.
백구라는 노래입니다.
아, 그 유명하죠.
예, 백구라는 노래를 제가 참 어릴 때, 근데 이건 뭐 저의 어릴 때 또 추억도 있는데, 제가 어릴 때 이제 초등학교 그때 선생님이, 저희 반은 아니고 다른 반의 선생님이 이 노래를 애들한테 가르쳐 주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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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칠판에다가 가사를 쓰시면서 그 애들이 <laughs> 얼마나 슬펐겠어요, 이걸 듣고.
음.
그리고 그날 수업이 끝났는데 뭐 뭐 한 삼 교시였다고 하면 삼 교시가 끝났는데 반 애들이 한 반이 다 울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갖고 그, 그 백구라는 노래 때문에.
네.
그래서 저도 그 노래 멜로디도 너무 예쁘고, 그게 아마 뭐 양희은 씨의, 그죠, 양희은 버전도 있고 양희은 선생님의 그 동생인가의 실제 사연을 아마, 예, 김민기 씨가 이제 글로 써서 그 노- 멜로디를 붙이고, 멜로디도 참 너무 아름다운 노래여서 어린 시절에 백구를 제일 좋았었고, 그다음 지금 이제 성인이 돼서는 사실 봉우리라는 노래를 전 되게 좋아해요.
음. 선생님도 부르셨죠. 네. 아, 그래요? 어. 음. 음. 아, 참 좋죠.
예, 봉우리는 이렇게 나지막한 나레이션으로 시작하는, 사람들은 손을 들어 가리키지로 시작하는, 근데 이제 그게 양희은 선생님 버전도 있어요.
명곡이죠. 네. 네. 네.
사람들은 이렇게 하면서 하는 버전도 있어요.
<laughs>
근데 둘 다 좋거든요.
네.
근데 아까 조세프님의 그 아버님께서 하신 얘기랑 저도 너무 더 정확하게 동의를 하는 게, 김민기 선생님의 음색이 되게 듣기가 되게 너무 편안하고 바로 몸에 스며드는 듯한 느낌을, 위화감 없이 스며드는 느낌이 들어서 저도 김민기 버전의 봉우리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네. 편안하죠. 네, 네. 음. 음.
네. 조세프님은 어떤 노래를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뭐 아침 이슬도 좋아하고 상록수도 좋아하고 다 좋아합니다만, 지금 말씀하셨던 노래들도 좋지만 저는 어, 이번 김민기 다큐를 본 다음에 계속 몇 곡을 들었는데 가을 편지라는 노래가 참 너무 멜로디가 좋고 역시 김민기 선생님께서 부르시는 그 노래가 되게 좀 슬프기도 하고 하지만 이상하게 위로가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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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편지. 아. 네. 네. 근데 가사 되게 재밌잖아요, 이 노래.
그, 아, 그래요? 저는 사실 가사를 막 곰곰이 생각하지는 않았거든요.
가을 편지. 어, 네.
멜로디가 너무 좋아서.
멜로디 좋죠, 진짜 이 노래.
네.
뭐, 하여튼, 네.
요 노래랑 아름다운사람? 아, 예.
아름다운사람. 어, 이거라?
아름다운 사람이란 노래가 또 참 좋아서 뭐 감히 원우 씨한테 부탁을 하자면 가능하다면 오늘 이 방송이 끝날 때 마지막 곡으로 아름다운 사람을 좀 붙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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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번 깔아보는 걸로.
좋죠. 그리고 저는 상록수가 어떤 공동 공장 노동자 커플의 뭐 축가로 원래 쓰신 노래라는 것도 와, 너무 멋있지,
네. 맞습니다. 네. 아, 너무 약간 좀, 좀 위대하게 느껴져요. 예, 예, 예.
너무 위대하지 않아요? 이 노래가 어떤 한 커플을 위한 축가였다는 게, 아, 참, 네, 그 마음이, 그 마음이 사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맞아요. 네. 그것도 그 공장 노동자를 위한 축가로.
진짜.
그래서 언젠가 이런 비슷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예술이 대중을 사로잡아야지라는 시선으로 만들어지는 노래들도 물론 좋겠습니다만 정말 정확한 한 타겟을 지정하고 누구 한 명을 지정하고 만든 그 노래나 작품들이 참 신기하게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교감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누구 한 명. 네. 네.
그래서 저는 최근에 소설 같은 거 보다 보면 자기계발서를 본의 아니게 비판하게 되는 건데 자기계발서는 사람들한테 일종의 이렇게 사세요라는 가르침을 주고자 하는 뭐 그것도 역시 긍정적인 메시지들이죠.
네. 네. 그쵸. 음.
그런 의도로 만들어지는 건데 사실 소설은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잖아요. 소설을 구성하, 구성하는 게 갑자기 소설 얘기를 하는데 뭐 전 전문가는 아니지만 일종의 소설의 서사, 그러니까 플롯이 있고 그 서사를 구, 구성하기 위해서는 문장들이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그 문장들이 모두 다 딱 정방향으로 소설의 서사 구조대로 가지 않잖아요.
그쵸.
그때그때마다 이야기 구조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각각의 문장들이 기능하는데 그 문장들 하나하나가 독자들이 읽으면서 자기들이 갖고 있었던 경험들이 환기되고 기억이 환기되고 또 때로는 상상력을 자극하면서 독자랑 교감을 해서 그 독자의 경험과 작가의 의, 의도가 일 대일로 교환되지 않거든요.
네. 그쵸. 네. 네.
그런데도 훨씬 더 많은 감동이나 삶의 어떤 큰 여파를 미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저는 김민기 선생님의 상록수도 그런 노래가 아닐까 싶거든요. 한 커플을 위해서 만들었지만 그 한 커플이 곧 온 세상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온 세상 사람들이 공, 가, 공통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어떤 일종의 많은 감정들을 담고 있게 되고 그게 정말 예술적으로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우리나라 뭐 최초의 싱어송라이터라고까지 말씀을 하던데 김민기 선생님에 대해서 뭐 비판하는 건 아니지만 뭐 케이팝 시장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한 곡을 위해서 땀 흘리는 여러 작곡가들의 집합과 규합도 좋지만 한 개인이 누군가를 생각해서 한 곡을 완성해내는 이 과정이 어, 얼마나 좀 이렇게 그 모든 스토리가 융화돼서 청자에게 전달될 때 이게 얼마나 큰 그 감동으로 오랜 여운을 남기는지를 이 사십 년, 오십 년, 오십 년이 넘었죠.
그렇죠. 네. 네. 음. 네. 네. 음. 네.
김민기 선생님의 노래들이 그걸 증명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뭐 좀 거창한 찬사를 보내봅니다.
음.
좀 대중문화 예술인이든 삶에서 김민기 선생님이랑 좀 비슷한 사람으로 느껴지는 분이 있었어요?
네. 음.
약간 이런 어른 같은 사람?
대중문화 예술인 중에서요?
뭐 대중문화 예술인이 아닐지라도 약간 이런 어른의 모습을 좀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을까?
어...
저는 저는 뭐 이분이랑 삶의 궤적이 비슷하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뭔가 느낌이 되게 비슷했던 분은 있어요.
네, 조 대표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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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배우이자 가수인 산울림의 김창완 씨거든요. 네.
아, 비슷하죠.
뭔가 그 느낌이 좀 되게 따뜻하고 또 되게 재능러잖아요.
네.
이분도.
아, 김창완 씨는 진짜 재능러죠.
네. 네. 이분도 정말 천재적인 재능, 어떤 예술적 재능을 갖고 있고 비상한 머리를 갖고 계신 분이고, 그래서 저는 김민기 선생님과 김창완 선생님이 두 분 다 되게 좀 그냥 아저씨가 아니잖아요.
네, 진짜. 네. 그쵸.
어릴 때 산울림 노래 들으면 뭐 뭐야 하고 뭐 저런 노래도 있어?
음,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산울림은 정말 우리나라 음악사에 정말 한 획을, 한 획이 뭐야?
음, 음. 그쵸.
몇 획을 그어, 그어낸 그런 분이시고, 저는 그래서 김창완 선생님이나 김민기 선생님이 서로 정말 다른 분이지만 이상하게 저한테는 좀 비슷한 결로 좀 다가와서 환기되는 면이 있어요.
김창완, 네, 그쵸. 네, 네. 음, 음.
확 저한테 좀 물끄러지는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음악에 대해서 사실 참 요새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어, 예전에는 자기 비하적인 리뷰들도 많았던 게 우리나라에서는 워낙 이제 뭐 가난하고 이제 이랬으니까 제대로 된 음악도 없었고 전 죄다 표절이었고 뭐 베끼기 해가지고 어떻게 뭐 갖다 붙여가지고 짜깁기 해서 어, 이렇게 내는 게 그냥 우리나라 음악이던 때가 있었다.
네. 아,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잘 찾아보면 김민기도 있고 잘 찾아보면 김창완 씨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김창완 씨도 그러니까 김, 제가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워낙 익숙하게 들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지만 상록수의 멜로디도 그렇고 예를 들어 산울림의 노래 중에 안녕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네.
안녕 귀여운 내 친.
음.
어, 어떻게 이런 멜로디를 만들 수가 있지라는 생각이 드는 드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그게 저는 비틀즈의 Yesterday보다 뭐 이거 비교하는 건 좀 웃긴 얘기지만 예술을 비교하는 건 웃긴 얘기지만 알려지기만 했다면 그만큼 위대한 그 시대의 공명을 이뤄낼 수 있는 노래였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그렇죠. 네.
뭐 어디 하나 빠지는 구석이 없다. 산울림이 비틀즈와 뭐 비교하던 누구와 비교하건 간에 누구랑 뭐, 뭐 비틀즈도 뭐 감히 비교한다는 말 자체가 웃긴 거지만 어디다 내놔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예술을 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도 이미 진작부터 많이 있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좀 이렇게 소중히 하게 되더라고요. 이- 그렇게 가까이에 있는 예술, 가까이에 있는 것들을 그런 것들의 시선을 줬을 때 또 오게 되는 그런 공감이 있거든요.
음. 맞아요.
아, 같은 나라에 살고 있기 때문에 다가오는 주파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또 발견해 하고 또 잘 기록해 놓는 거. 우리에게 김민기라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
음. 네.
지금도 계시고 김창완 선생님도 뭐 지금도 활동하고 계시고 하는 그런 분들을 좀 발견하고 자꾸 되새기고 소중히 하는 작업들이 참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저는 이 다큐 보면서 어린이날에 맞춰서 마지막 삼 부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건지 몰라도 삼 부의 주제는 그 어린이 창작 뮤지컬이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김민기 선생님께서 돈이 되지 않아도 반드시 이건 해야 한다라고 해서 어린이 뮤지컬을 이천사 년부터 제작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이게 참 대단한 게 적자임에도 불구하고 어린이 공연을 지속적으로 기획 제작한 것도 대단하지만 기존의 문법과 매우 달랐나 봐요.
네. 참 이게 진짜 엄청난 얘기인데 이게. 음. 네. 네.
그래서 물론 제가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기록에 의하면 권선징악이나 영웅적인 내용은 배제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음.
그래서 어린이들이 실제로 하고 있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이혼 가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에 대한 이야기를 전개한다는 측면에서 어린이를 좀 그 자체로 그 정말 인격체로 봤다라는 부분에서 되게 어린이 친화적인 공연이 아니었나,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좋은 평가를 해주시더라고요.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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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지난, 지난번 녹음 때 니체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어찌 보면 정말 예술인들이 사랑하는 모습이 어린이가 아닐까?
음.
철학자나.
네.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은 수렴하게 되는, 정말 인간이 아무리 뭐 성숙한 척하고 할지라도 그 어린이의 어떤 해맑은 모습에서 많은 분들이 또 영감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이 어린 친구들한테 조금 더, 어, 괜찮은 모습을, 괜찮은 사회를 전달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하는 게, 어, 지금 이 사회의 저희를 포함한 뭐 성인들의 사명인 것 같고, 어, 그 부분에서 김민기 선생님께서 보여주신 가치는 적어도 부끄럽지 않지 않았나, 오히려 정말 귀감이 되지 않았나.
네. 음. 그쵸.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살고 자라나는 게 되게 귀한 거야 라는 모습을 저는 이번 sbs 다큐가 보여줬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동안 자극 일변도에 어떻게 하면 시청률이 많이 나올까를 고민했던, 정말 그게 너무나 당연스러, 당연하지만 그걸 뛰어넘는 이 시대의 언론인들이 어떤 영상을 릴리즈해야 우리 사회에 정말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를 고민했던, 너무 거창하게 제가 찬사하네요.
네. 네.
저는 정말 그 정도로 큰 고민과 감동이 그리고 노력이 만들어낸 작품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네. 네. 우리가 추구해야 할, 정말 지향해야 할 어른의 모습이 이 영상 안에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저도 큰 감동을 가지고 방송을 봤고, 다른 걸 다 떠나서 이제 지금 드는 생각은 정말 김민기 선생님 좀 건강하셨으면, 지금 뭐 투병 중으로 알고 있는데 영상에 아주 잠깐 마스크 쓰신 모습으로 이제 나오는 정도인데 그 삼월 달에 폐관하는 그 행사 때 어, 좀 마음이 참 부디 건강하셨으면, 쾌차하셨으면 하는 마음을.
네. 네. 네, 저도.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쾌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김민기 선생님의 뜻을 잘 받아서 이제 또 다음 예술인들을 위해서 우리는 응원하고 그 예술인들은 또 그런 가치를 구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또 나타났으면 좋겠다.
네. 그렇죠. 네.
이런 바람을 갖게 됐습니다.
삶이 하나의 예술이라 한다면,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 모두가 다 뭐 나름대로의 시를 쓰고 춤을 추고 있는 것이라 한다면 뭐 그런 자세를 우리도 다 각자가 배울 수 있, 있어야 하지 않을까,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를 전하게 되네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호우시절.